You have been here since day one. See my ups and downs. Never left my
도시님 감사합니다. 충성! 안녕하세요, 운섭이입니다. 자, 오늘은 영동으로 갑니다. 지금 어, 무주를 막 지나가고 있고요. 좌측으로는 무주 읍내, 오른쪽으로는 남대천입니다. 제가 그동안 상류에서 많이 놀았기 때문에 이번에는 하류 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방향을 영동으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영동도 그러고 보니까 갔다 온 지가 상당히 오래된 것 같아요. 어, 정보통에 의하면 <laughs> 그쪽에 물때가 좀 아직 많이 있다고 그러는데 아직 모르겠습니다. 제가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오늘 가서 물때가 얼마나 벗겨졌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요. 재밌게 한번 탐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흙탕물이 내려오면 바로 다시 무주로 돌아옵니다. 자, Let's go! 네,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우리 금강, 아, 정말 멋집니다. 물 상태가 메록인 것 같은데요? <laughs> 아, 도도하게 흐르는 우리 금강 물줄기가 아, 좋긴 한데 <coughs> 물속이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아, 물속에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설레네. 아, 물때가 좀 많이 벗겨졌으면 좋겠는데 지금 뭐 여울만 벗겨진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좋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어, 물살이 없는 곳인데요. 지금 보시면 물때가 어, 여기 뭐 벗겨지진 않았네요. 그리고 지금 저 깊은 쪽을 들어가야 되는데, 아, 이게 뭐 위쪽에서 무슨 공사를 하는지 아직 지금 농사철은 아니니까 아, 농사 관련된 물은 아닌 것 같은데 물이 뽀얘서 깊은 곳을 <laughs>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아, 여 가운데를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뭐 물가에서 놀고 있습니다. 여기는 아무래도 포인트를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요거 하나 봤습니다. 요거 새끼. <laughs> 그래도 새끼라도 하나 봐서 다행이네.
어, 저는 아마 무주 쪽으로 다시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이쪽은 아닌 것 같아요. 무주 쪽으로 나가든가 하류 쪽으로 더 내려가든가 상류로 올라가든가 뭔가 포인트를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여기는 뭐 물은 뭐 이쪽은 이 정도만 돼도 상관이 없는데 지금 저 가운데를 들어가야 물속에 돌밭이 좋은데 못 들어가니까 아, 별로 하고 싶은 마음이 없네. <laughs> 여기서 뭐 나와봐야 뭐 소품밖에 더 나오겠습니까? 소품도 보이지도 않네요, 진짜로. 물때가 상당히 많죠. 여울 쪽으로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이게 뭐야? 아니야, 아니야. 따봉이도 별로 여기는 효과가 없는 것 같아요. 자, 여기 잠깐만 보고 포인트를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을 해서 다시 카메라 켜겠습니다. 자, 포인트를 앞섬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앞섬에 와서 <laughs> 처음 보는 마수걸이 호피석입니다. 사이즈가 크진 않아요. 그래도 마수걸이니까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네요. <laughs> 마수걸이로 생각하고요. 아, 아까 거기보다는 훨씬 낫네요. 뭐 여기도 물때는 많은데 그래도 잔잔하니까 그 흙탕물이 내려오진 않습니다, 이곳은. 뭐 여기도 뭐 쉽게 나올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재밌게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느낌 좋아. <laughs> 아, 이렇게 물속이 깨끗해야 느낌이 좋지. 자, 갑니다. 이것도 지금 호피석 같아요. 물때가 많으니까 참 확인이 어렵죠. 물이끼가 껴있으니까 구별하기가 어렵습니다. 여기 반짝반짝 하는 거 보이시죠? 자, 요거 한번 꺼내볼까요? 사이즈가 크진 않아도 얘는 좀 뭔가 형이 나올 것 같은데? 형이 나올 것 같지 않습니다. <laughs> <coughs> 자, 어떻게 생겼냐? 아무도 모르는 거야. 형이 나올지 안 나올지는. 지오피겔인가? 그래도 이 호피석의 느낌이 참 좋습니다. 만져보면 우리 탐색해보신 분들만 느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있죠. 느낌적인 느낌. 아, 때가 많이 껴서 확인이 불가능하네요. 자, 이렇게 보고 계속 갑니다. 뭔가 하나 나올 것 같아. 오늘 좋아 좋아. 주문을 외워야지 자꾸. 여기 보이시죠? 이게 돌틈 사이, 자, 이런 사이를 잘 봐야 되거든요. 돌틈 사이에 살짝 보이는 건데, 어, 사이즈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어, 때깔은 일단 잘 안 보이시죠? 때깔은 좋아 보이는데 어디? 오! 아, 오, 오, 나름 사이즈는 좀 있네요. 오, 때깔도 이쁜 것 같고요. 일단 물속에서 나와서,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이 맛에 탐색하는 거지. 자, 어디 가지 말고 여기 있어봐. 아, 이쁘네. 색깔은 참 이쁘고요. 수마도 아주 잘 됐습니다. 형이 조금 <laughs> 아쉬워서 그렇지. 야, 이 살짝 여기 여기만 지금 이렇게 살짝 보인 거거든요. 아, 색깔은 참 이쁘죠. 참 진짜 형이 <laughs> 형이 형이 지 맘대로입니다. 자, 그래도 이건 색깔이 이뻐서 합격! 자, 요런 걸로 사이즈 좋은 변화 좋은 호피석 한 점 해야지. <laughs> 자, 지금 이제 바람이 좀 잔잔해졌네요. 야, 이게 바람이 부니까 그 살살살살살살 그 물결이죠, 물결. 물결이 일어가지고 진짜 이 물속 보는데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여기는 뭐 보시다시피 물살이 센 것도 아니고 따봉이를 가지고 다녀도 참 안 보여요. 어, 여기 지금 어, 한 백 미터 전 후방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어, 탐색을 한번 해봤고요. 오늘 탐색품들 한번 <laughs> 소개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거 오늘 다 탐색한 거고요. 아따, 근데 마음에 드는 것은 진짜 안 나오네요.
그래도 개수는 많이 봤죠? <laughs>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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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래도 색깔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요거 하나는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뭐 형은 크게 마음에 드는 건 아닌데 그래도 이렇게 색깔 보면 얘는 뭐 감상할 만합니다. 나름 호피석으로서 위용을 갖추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자, 너는 합격! 나머지는 합격을 줄 게 없네. 여기다가 싹 모아놓고 갈게요. 얘도 색깔은 이쁘더라고. 배고피 잘 들어갔죠? 참 이쁩니다. 얘는. 얘는 또 좀 보여. 이거 좀 희한하게 생겼네. 때도 많고 때를 이거 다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확인하기가 그래요. 여기 이제 마수거리, 오늘 여기 와가지고 마수거리 호피석입니다. 뭐 여기 뭐 많이 있습니다. 이 호피석이 아닌 것 같아도 다 호피석입니다. 얘도 뭐 특별하게 볼 게 없고. 뭐가 있냐? 뭐가 없어요. 뭐가 진짜 이게 왜 이래. 다 돌이 빵떡이야. 청호피인데요. 여기 이제 청호피 같은 경우는 향이 나오지 않으면 특별하게 가져가진 않습니다. 색깔이 좀 거무튀튀하고 그렇죠. 아, 두고 활동. 아, 색깔 예쁘겠죠. 이런 거 있고요. 이런 것들도 있는데 뭐 그렇습니다. 얘도 옥성분이 좀 들어가 보이죠? 여기는 뭐 전형적인 호피석 겉돌. 겉돌도 참 매력이 있습니다. 이 겉돌만 딱 보면 나머지는 다 소품이고요. 어, 여기는 이제 대충 다 봤고요. 물속은 어, 조금 더 깊은 쪽을 보고 싶은데 깊은 쪽은 물때가 벗겨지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보기가 좀 어렵고요. 다행히도 지금 뭐 바람은 잔잔해졌는데 제가 볼만한 곳은 이제 다 봤고, 여기 위쪽으로 또 돌밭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난번에도 제가 저 아래쪽에서 저기 다리 있죠? 다리? 앞섬 다리, 다리 밑에 쪽에서 사십 센티미터가 넘는 큰 거 하나 찾았는데 그 기운을 한번 받아볼까요? <laughs> 여기 돌밭하고 여기 물가, 요, 요, 딱 이 경계선 요런, 요런 데가 포인트거든요. 근데 여기는 뭐 워낙에 많은 분들이 왔다 가셔가지고 아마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요 갈대밭 같은데 요런데 한번 쑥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뭐 저 혼자 와가지고 뭐 마음 편하게 둘러보겠습니다. 그냥 뭐 오늘 뭐 개수로는 뭐 볼 만큼 봤으니까 <laughs> 여기서 이제 엔딩 작품 하나만 찾으면 오늘은 심하이, 아니 심하이라고 쓰면 안 되는구나. 오늘은 어, 심하이가 뭐야. 끝나겠습니다. <laughs> 자, 한번 둘러볼게요. 바다, 여기, 여기, 여기 돌밭, 갈대밭. 저기 제 차.
네, 지금 여기 돌밭 지금 쫙 둘러봤고요. 아, 근데 안 나오네요. <laughs> 여기 지금 앞섬 가는 그 도로인데 이렇게 포장해 놨잖아요. 여기 이제 제가 여기 차를 여기 대고 이제 가려고 하는데 <laughs> 아, 나 웃음밖에 안 나오네. 이야, 여기 호피석이 한 점 있네요. 뭐 클 것 같진 않지만 작업장에서, 작업장에서 나오는 적이라 클 것 같진 않은데, 어? 사이즈가 제법 있는가? 원래? <laughs> 야, 아, 돌씨님, 나 이러면, 이러면 안 돼. 나 또, 또 흥분한다. 어. <laughs> 야, 커져라. 에라 모르겠다. 커져라. 아니네, 여기까지네. 야, 잘 나왔다. <laughs> 야, 어떻게 여기 딱 여기만 보여가지고 아, 영상이나 찍어야 되겠다 했는데. 오, 사이즈가 이십 한 육 센티미터 되겠죠? 이십육, 칠 센티미터 되겠는데? <coughs> 살짝, 살짝. <coughs> 아이고, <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coughs> 사이즈가 솔찬합니다. <laughs> 자, 한번 들어볼게요. 들리지 마! 들리지 마! 아, 들린다. 짠! 야! <laughs> 들렸다. 오. 야, 이거 무령 나오겠는데? 입속으로. 아, 이게, 이게 물이 없어가지고 차에도 물이 없습니다. 이렇게, 아유, 흙이 더 묻네. 무령이 나올까? 어디 뒤쪽에. 아이고, 우리 구덩이 좋다. 아유, 깨끗하네. 어? 어머, 써봐라. 이거를, 어머, 무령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잡으면 무령이 나올까요? 무령도 괜찮은 것 같고, 오, 색깔도 제가 지금 장갑에 물이 조금 있어가지고 색깔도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야, 이거 잘 나왔다. 가만 있어봐라. 이 초가지붕? 초가지붕 어떻습니까? 초가지붕. 야, 이거 초가지붕 딱 좋네. 초가지붕을 이렇게 놓아야 되나? 초가지붕을 이렇게 놓, 아니야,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 이렇게 초가지붕.
야, 요거 참 <laughs> 역시 돌씨님이 금강에서는 운서비를 쉽게 안 보냅니다. 야, 이거 이거 초가지붕 어떻습니까? 무령도 나오긴 할 것 같아요. 무령도 이런 식으로 세워가지고, 아이고 이거 돌, 돌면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무령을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야, 얘는 딱 초가집, 초가석이네. 초가석. 예? 초가석. 오, 초가석 좋다. 이대로 이렇게 얹어놓으면 초가지붕 되나요? <laughs> 제가 초가지붕 아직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오, 요거 괜찮다. 요거 역시 돌밭에서는 함부로 대충 다니면 안 됩니다. 작은 게 보여도 큰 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 요것도 나쁘진 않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떨어뜨릴까봐 안 되겠다. 이렇게 놔야 되겠다. 수반석은 안 될 것 같고, 수반석은 조금 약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연출을 하면은 수반석도 가능할 것 같네. 원산경으로 이렇게 멀리 보이긴 하죠. 조금 저 앞에를 좀 더 묻으면 이렇게 하고, 이쪽인 절벽경으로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나 이거 된장입니다. <laughs> 이제 여기 포인트 좀 옮겨 가지고 다른 쪽으로 지금 가보려고 이렇게 나오는데 살짝 보이길래 영상이나 담아야 되겠다 하고 탁 했는데 또 이런 친구가 나오네. 돌씨님 바로 충성합니다. <laughs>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멋진 초가석. 아니다, 뒤집어서 초가석으로 연출해야 되겠다. 초가석으로 이렇게 멋진 초가석 한 점 감사히 받아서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돌씨님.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운섭이는 또 멋진 호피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돌씨님 감사합니다. 충성!